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밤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 코드가 맞으면 좋은데, 생각이 같으면 좋은데 안 맞으면 참 갈등이 생깁니다. 나하고 생각이 달라도 그냥 받아들이면 괜찮은데 사람들이 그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특별히 이제 좋아하는 사람끼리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딱 하고 나서 3년 정도 참 갈등이 심합니다. 왜? 서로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지금까지 가졌던 습관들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있을 수 있다. 마찬가지로 내가 예수 믿고 나면 지금까지는 육신적인 것을 마음껏 끌려다니고 육신대로 살았는데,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면 사실은 믿는 순간 우리는 거듭나는 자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갈등을 빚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딱 맞습니까? 안 맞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달라요. 예배가 좋아요. 기도가 좋아요. 찬송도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이 좋아. 놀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고 세상 것이 더 좋아. 서로 그러기 때문에 갈등을 빚게 됩니다. 놀러 가자. 아니다, 예배 드려야 된다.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갈등 관계를 갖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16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성령 안에서 행동하라 그 말이에요. 성령 안에서 살아라. 사실 갈라디아 교인들은요, 성령으로 거듭났어요. 분명히 예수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났는데, 근데 성령의 인도를 받지를 않아요. 육신이 원하는 대로 걸어가. 거듭났는데도 불구하고. 갈라디아서 3장 3절에 보면 이미 거듭난 것을 표현합니다. 시작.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왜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갈라디아 교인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건 맞아요. 그런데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지식과 인간적인 경험과 이걸 가지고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갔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살아라. 하루를 살아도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왜 육체로 마치려고 할까? 훈련되지 않아서 그래요. 군복 입었다고 군인이 아니에요. 훈련된 사람만, 훈련받은 사람만 진정한 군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LA 폭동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LA 폭동. 야, 진짜 한인들만 그렇게 먹고 한인 상해만 골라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이 막 훔쳐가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딱 경험하면서 사람들이 아, 한국 사람 건드리면 안 된다. 왜 그런지 아세요? 무장하고 지붕 꼭대기 올라가지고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총을 쐈어요. 사실요, 군대 안 갔다 온 사람하고 총 쏘라고 하면 못 쏩니다. 오주연 집사님 총 쏠 줄 알아요? 비비탄만 쏘지 뭐. 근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다 남자는 군대 갔다 왔잖아. 훈련 받았고 총 쏘니까 깜짝 놀란 거야. 진짜 한국 사람들 총만 가진 게 아니라, 여러분요, 총이 있다고 그거 연습 어디 가서 합니까? 어렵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총 쏠 줄 알아. 분해하고 딱 맞추고.
훈련되지 않다 보니까 성령 받았는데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이런 삶을 훈련하지 않다 보니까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성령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믿어야 되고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16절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가 요구하는, 죄성이 요구하는 데 끌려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요, 원래 강한 자가 끌고 가요. 여러분, 그 줄다리기 하잖아요. 이 팀하고 이 팀하고 줄다리기 한다고 합시다. 그럼 누가 이기겠어요? 누가 이기겠어요? 강한 자가 이기는 거야. 강한 자가 이기는 거야. 숫자 많아도 여러분요, 우리 여기 다 하고 코끼리하고 줄다리기 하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코끼리가 이겨요. 뭐 해보나 마나야. 왜 그러냐면 코끼리는 자기 혼자 끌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우리가 여럿이 해도요, 으차 으차 이게 쉽게 쉽게 맞춰지지가 않아. 강한 자가 끌게 돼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가 예수 믿어서 거듭나게 되면 육신의 소욕, 이게 뭐냐면 죄성이야. 죄성. 우리 속에 있는 욕심이야. 그래서 여기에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 이게 죄성입니다. 죄성과 성령의 역사가 끌고 가게 되는데, 서로 끌게 되는데 강한 자가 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는 것이, 성령 충만하면 육체의 죄성을 끌고 가기 때문에 죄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죄성에 끌려다녀서 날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코피 터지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얼마나 비참해요 신앙생활이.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죄성을 이겨내는 능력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죄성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육체의 소욕은 욕심이에요. 욕심이 죄성이에요. 육체의 소욕. 여러분요, 육체의 소욕 그대로 걸어가면 반드시 죄 짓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생각대로 사는 거는요, 맞는 것 같지만 다 틀리게 돼 있어.
근데 성령의 역사하심은요, 참 신기해요. 힘들고 어려운 것 같고 안 맞는 것 같지만 그게 복된 삶이라는 걸 믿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반드시 내가 원하는 육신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야 돼요. 바보같이 보여도 그게 복된 거예요. 어찌 보면요, 지금 집에 있고 뭐 세상적으로 나가서 뭐 불금 금요일이 좋다고 막 놀러 다니고 그런 사람들이 괜찮을 것 같지만 사실은요, 주님 앞에 섰을 때 누가 복된 자예요? 여러분이 복된 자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은 사람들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서로가 다르지만 아무리 육신이 원하고 죄성이 나를 끌고 가려도 서로가 거스르지만 맞지 않지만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둘이 서로 맞지 않아. 그러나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강해서 끌고 가는 자들이 돼야 돼요. 자기 스스로가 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인데 어떤 사람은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요. 어떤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요. 여러분요, 내 속에서 두 가지 일이 똑같이 일어나는데 누가 강해야 되겠어요? 성령의 역사가 강해야 돼요. 그러려면 간단해요. 믿음 좋아야 돼. 믿음 좋아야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게 되는 거야. 믿음의 파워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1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않는다. 이 말은 아주 간단해. 제가 지금까지 매일 설교한 거예요. 사실 설교는요, 똑같은 거 맨날 반복이야. 성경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안에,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날마다 그렇게 하잖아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 아래 있지 않아. 율법 아래 있다는 건 이런 거예요. 내가 주일 안 지키면 다리가 부러질 거야. 내가 주일 안 지키고 어디 놀러 가면 무슨 일이 있을 거야. 이게 율법 아래 있는 거야. 이게 저주예요, 저주. 율법 아래 있는 건 저주야. 그런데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은 그게 아니야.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늘 자유함이 있고 기쁨이 있고. 할렐루야. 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요, 억지로 하지 않아요.
알아서 하지. 시켜서 하지 않아. 기쁨으로 해. 누가 시켜서 하면요, 이게 보통 이게 힘든 게 아니에요. 여기 청년들 3명이 수요일날 금요일 와서 막 찬양하고 이렇게 해주잖아요. 이거 누가 시켜서 해봐요. 만약에 제가 시켜서 하면요, 사례비도 안 주면서 계속 시키네 막 그러면서 중얼중얼 할 거야. 근데 자기들이 알아서 하니까 얼마나 아름다워요. 기쁘지? 하면서도 좋지. 여러분요, 이 말이야. 이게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면요, 정말 예배가 좋아. 신앙생활에 행복해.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을 누리게 돼요. 세상이 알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누려요. 그런데 내가 예배 안 드리면 뭐 망하는 것 같고, 일하면 뭐 다 손해나는 것 같고. 여러분요, 그게 뭐예요? 율법 아래 있는 거야. 여러분, 법은 지키지 않으면 뭐예요? 불법이야. 그런데 성령 안에서 인도를 받는 사람은 자유함으로 정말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되어지는 삶을 살다 보면 신앙생활은 습관처럼 해야 돼요. 습관처럼. 그래서 기도가 되어지고 예배가 되어지고 찬송이 되어지고 주님 사랑하는 것이 되어지고 되어지는 이 사람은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19절에 보니까요, 육체의 일은 뻔해. 육체의 일은 뻔해. 육체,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은 다 죄 짓는 것밖에 없어요. 선한 것이 없어요. 사람 속에는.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만 좋은 열매로 맺혀져. 여러분요, 착한 것, 착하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옛날에 우리 요즘에는 그런 게 없지만 우리 어렸을 때는요, 설거지하고 뭐 이렇게 하면 다 이거 받아놔요. 그때는 퐁퐁 이런 것도 없었어. 닦아가지고 다 받아놓으면 여기에 뭐 찌꺼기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그죠? 콩나물 찌꺼기 무슨 뭐 먹다가 토한 거 뭐 한 거 다 여기다 들어가. 쉬 하면 밑에 있는 거까지 다 올라. 근데 그게 잔잔하면 들어. 이게 우리 모습하고 똑같아. 우리가 다 착하고 선한 것 같지만 절대 그렇잖아요. 뚜껑만 열려보세요. 막 18, 28, 38, 58 막 다 나오지. 이 이야기가 육체의 일은 분명해. 뻔해. 우리 속에서 나오는 거는 더러운 것밖에 없어. 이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뭐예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20절 우상숭배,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과 이단. 아주 못된 것들만. 우리 속에 선한 게 없어요. 착각하지 맙시다. 착각하지 맙시다. 그래서 내 인간 속에 죄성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열매들이 19절 20절. 죄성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열매들. 그러니까 내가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면 이 죄를 범할 수밖에 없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타나. 성령의 열매는 22절부터 24절까지 있어요. 22절부터 24절. 한번 읽어볼게요. 22절부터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할렐루야. 자, 육신이 원해서 맺는 열매와 성령의 열매가 어쩌면 그렇게 열매 자체가 달라. 열매 자체가 달라. 똑같이 교회 다니고 똑같이 신앙생활해도요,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기도 아무리 많이 해도 미안하지만 열매가 달라. 열매가 달라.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교회 1년 나왔어도요, 열매가 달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겠어요? 내 생각대로 그냥 살아야 되겠어요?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게 교회만큼은 성령이 역사해야 돼. 성령님이 역사해야 돼. 성령을 받아야 돼. 목사가 강조하는 거 이거 하나예요. 성령 받으면 사실은 다 되어지는 거야. 저는 시골 사람이니까. 근데 제가 어렸을 때 보면요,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피곤한 거 모르고 하루 종일 일했는데도요, 세상에 그 수요일날 그리고 주일날 저녁에 피곤하잖아요. 저녁 예배야. 저녁 예배 다 와서 드려. 근데 반은 줘라. 왜? 하루 종일 밤에다 왔으니까. 하루 종일 일하다 오니까 반은 줘라. 제가 이렇게 보면 뭐 옆으로 쓰러지는 사람 있고 뭐 침 흘리는 사람 있고.
그런데 여러분요, 그분들은 누가 시켜서 하지 않아요. 그렇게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열매들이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정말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을 많이 봐요. 얘기하다 보면 야, 이 사람 거듭났네. 이 사람 정말 성화의 길 걸어간다. 이런 걸 느껴요. 그래 돼야 돼요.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저는 우리 교회가 성령님이 역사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인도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지는 거예요. 참 신기한 것은요, 사과밭에서는 사과가 나오더라고. 아무것도 아닌 말인데 아멘 하시잖아. 사과나무에서 그럼 사과가 열리지. 그런데 교회 안에서 염소가 있어요. 염소가. 염소가 참 신기해. 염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요? 흑염소에서 먹어야 돼. 염소는요, 흑염소여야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양의 삶을 살게 돼요. 근데 절대로 염소는 양이 안 돼. 종자 자체, 여러분요, 염소 100년 키운다고 양이 돼요? 염소는 염소예요. 아, 목사님 저 사람은 바뀌던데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야. 좀 늦었을 뿐이지 택한 자야. 절대로 염소는 양이 안 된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해야 될 게, 자, 되어지는 것이 딱 하나가 있는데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박아도요, 살짝 박는 게 아니라 쾅, 쾅, 쾅 해서 저렇게 박는 거예요. 아주 그냥 빼지 못하도록.
빼지 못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꽝꽝꽝 못 박아요. 옛날에 족쇄 있죠. 이렇게 하는 족쇄, 두꺼운 거로 해서 이렇게 족쇄 해가지고 묶어서 여기다 딱 박아놓으면 움직일 수 있어요? 어디 도망갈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못 갑니다. 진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이 육신이 원하는 것을 그냥 꽝꽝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돼. 그래야만 이 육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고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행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믿는 사람답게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 이게 욕심에 쉽게 말하면 내 속에 있는 죄를 짓게 하는 죄성을 말해요. 그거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자꾸 부활해가지고 육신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가. 육신이 원하는 대로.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랬어요. 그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께서 우리를 끌고 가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새광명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한다. 그러면 서로가 싸운다. 헛된 영광. 여러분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이지 내 영광 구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잠깐 있다 없어지는 그런 영광 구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말하는 영광이라는 거 이런 거예요. 내가 잘 되고 내가 칭찬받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영광, 하나님께로만 영광 돌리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헛된 영광은 짧은 거야. 이 세상에서 잠깐 있다 없어지는 거예요. 칭찬 아무리 받아도 그거 오래 가지 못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장로님 뭐합니다. 뭐 그거 오래 못 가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영광, 하나님의 영광만 찬양하고 경배하고 드러내야 돼. 헛된 영광 구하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싸우거나 투기하지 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면 반드시 예수 믿는 순간 거듭나게 돼요. 거듭나면 우리 거듭난 사람도요, 육신이 원하는 대로 지금까지 습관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꾸 하나님의 말씀 들은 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믿고 순종하다 보면 이게 훈련이거든요. 순종하는 것도 훈련입니다. 순종하는 훈련을 통해서만 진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를 안 해. 우리 성경 읽으면 성경을 안 읽어. 우리 전도합시다. 전도를 안 해. 한 번도 성령의 인도를 받아본 적이 없어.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한 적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내 생각대로 그냥 사는 거야. 아니에요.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움직이다 보면 훈련이 되어지는 거예요. 훈련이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은 할수록 뜨거워지는 거예요. 사랑은 할수록 뜨거워지는 거예요. 주님 사랑하는 것도 똑같아요. 주님을 사랑하면요, 더 사랑스러워지는 거예요. 더 좋아지는 거야. 저는요, 정말 그래요. 제가 지금 예수 믿은 지 거의 55년 정도 됐거든요. 정확하진 않지만 55년 정도 예수를 믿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할수록 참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 나도 정말 주님 사랑해야지. 진짜 내 마음이 그 사랑이 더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전 정말이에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 정말 고맙고 감사해요. 주님 사랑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훈련되어져야 돼. 근데 이거는요, 제가 어떻게 시키는 게 아니야. 성령 받은 자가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게 훈련인 거예요. 이게 훈련이 안 되면요, 내 멋대로야. 내 멋대로 아무것도. 그래서 성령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사람, 내 멋대로 사는 거야. 아니야. 그거는 신앙이 아니에요. 훈련 받고 싶죠? 선포된 말씀, 성경 읽은 대로 순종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순종하는 훈련을 통해서 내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그러다 보면, 훈련하다 보면 우리 인격도 반드시 변화되게 됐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게 돼 있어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런 열매가, 좋은 열매가 아름답게 주렁주렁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